양파 가격 폭락으로 익산에서 양파 무료 나눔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 행사 당일 무려 수백 명이 몰려서 준비했던 물량 1.2톤이 4시간 만에 동났다고 하는데요. 보관할 곳도 없어 썩으면 버릴 양파다 보니까 농민들이 무료로 나눠주긴 했지만 지금부터라도 소비 촉진 활동이 필요해 보입니다. 경성원 기자입니다.
양파 나눔 행사가 한창인 중앙체육공원 입구, 농가들이 팔지 못한 양파를 가져와 무료로 나눠주고 있습니다. 최근 양파 가격 폭락으로 소비 촉진을 위해 마련된 자리입니다. 농민들은 직접 재배한 양파를 망에 일일이 담습니다. 이날 준비한 물량은 1.2톤, 일손을 거들기 위해 따라온 어린아이도 고사리 손으로 힘을 보탭니다. 굳은 날씨임에도 시민들의 발걸음은 이어졌습니다. 전동 휠체어를 탄 노인과 부모와 함께 온 아이까지 연령대도 다양합니다. 농가들은 가격 폭락으로 시름이 깊지만 시민들을 반갑게 맞이합니다. 이와 함께 농가에 힘이 돼달라며 양파 애용을 홍보했습니다.
특히나 여산의 양파 같은 경우는 주산지입니다. 그래서 농민들이 점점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 익산 시민들이 익산 양파를 많이 드시고 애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에 시민들도 어려움에 처한 농가들을 응원했습니다.
여러분, 농가를 위하여 양파를 많이 사다 드시고 몸에 좋은 게 건강하게 사세요.
일부 시민들은 유통 구조상의 문제도 지적했습니다.
자들은 싼지 이거 하려고 하면은 지금 10,000원이 넘어. 20kg 안 돼. 이거 어떻게 된 놈의 것인가를 모르겠어.
산지 가격은 폭락한 데 비해 소비자 가격은 여전히 비싸다는 겁니다. 한편 이날 준비했던 물량 1.2톤은 4시간 만에 동이 났습니다. 양파 20kg당 생산비는 7,480원, 이에 반해 산지 거래는 4,500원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계속된 적자로 농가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는 만큼 소비 촉진 운동이 시급해 보입니다. KCN 뉴스 경성훈입니다.